나락으로 떨어졌던 아이돌, 일 년 육 개월 만에 슬그머니 전한 근황, 사진, 음주운전 사실이 적발돼 그룹 에이비식스, 에이비육아이엑스를 탈퇴했던 임영민이 근황을 전함과 동시에 연예계 복귀 가능성을 시사했다. 임영민은 지난 삼 일 소속사 브랜뉴뮤직 공식 트위터를 통해 자필 사과문을 게재했다. 그는 글을 통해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게 흘러 지난 일부로 전역하게 됐다. 며 그동안 기다려주시고 군생활 잘 버틸 수 있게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했다. 이어 군 생활을 하며 좋은 선임, 동기, 후임, 간부님들, 사람들을 만나 많은 도움을 받았고 여러가지를 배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돌이켰다. 임영민은 군 생활 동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다며 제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었는지, 제가 한 잘못이 얼마나 큰 피해와 상처를 남겼었는지를 생각하며 많은 것을 깨달았다라고 입대 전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빚었던 것에 다시 한번 사과했다. 그는 저 때문에 피해를 보신 분들, 상처 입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라며 그리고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께도 죄송하며 감사드린다라고 거듭 사과했다. 마지막으로 임영민은 앞으로 매사에 신중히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하겠습니다라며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여 꼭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라며 복귀를 시사했다. 임영민은 이천십칠 년 엠넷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에 출연해 인기를 얻었다. 같은 해 칠월 그룹 엠엑스엠으로 데뷔해 활동했다. 이후 이천십구 년 오월 이대휘, 박우진 등과 함께 에이비식스로 재데뷔했다. 그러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일 새벽 지인들과 만나 술을 마시고 자신의 차를 이용해 숙소로 이동하던 중 경찰에게 음주 적발되어 면허 취소 처분을 받았다. 이후 소속팀이었던 에이비식스에서 탈퇴하고 그해 십일월 입대했다.